네, 안녕하세요. 스핀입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토핑 만들 건데요. 나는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저는 어, 그, 그 천사점토랑 세공봉이나 이쑤시개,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어, 색깔의 물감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저는 일단은 분홍 색깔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주, 자주 색깔. 자, 일단 제가 완성된 작품을 보여드릴게요. 아직 안 굳었어요. 아까 만들어서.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어. 이렇게 돼 있는 건데요. 약간, 음, 망친 것도 같고. 잠깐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돼 있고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양은 아주 적어야 되고요. 토핑이니까. 너무, 너무 적으시면 더 많이 하셔도 돼요. 이게 제일 적당해요. 다행히 천사점토를 찾아가지고 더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일단 동그라미 안 굴러가게 하신 다음에, 전 족집게로 되더라고요. 이렇게 누르는 거. 나는 이렇게 누르셔서 하시면 돼요. 이거는 만들기가 거의 쉽더라고요. 준비물만 거의 있으면. 모자 같아요, 이 저는. 이거 파주면 더 예쁘니까 전 파줄게요. 너무 튀어나온 부분은 정리하면서 이렇게 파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석이조죠. 이렇게 모자처럼 만들어주세요. 아, 맞다. 먼저 염색을 시켜야죠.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 정도에서 자주 제가 아주 조금 짜야겠어요. 한 이 정도만 짜주시고 섞어줍니다. 물이 나오는 게 있거든요. 약간 물 같은 물감이 나오는 게 있는데 그거는 다른 물감으로 하셔도 돼요. 그건 그런 거. 저도 그런 게 있었거든요. 어떤 물감이 새건가 새 거가 아니라서. 자, 이렇게 자주색을, 아니, 핑크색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똑같이 세공봉이나 이쑤시개, 아, 이쑤시개를 일단 눌러주세요. 어, 이거 너무 크게 했다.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아까 염색하는 거를 까먹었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아이스크림 토핑 겉에 이거 있잖아요. 제가 지금 파주고 있는데 거기에 길이를 맞춰야지 아이스크림 토핑이 예뻐져요. 저도 노래 틀면서 하고 싶은데 어떻게 노래 틀면서 예쁘게 할 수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자막 하는 것 좀 제발 알려주세요. 저는 자, 이렇게 됐고요. 약간 꽃같이 됐어요. 꽃같이 됐는데 꽃같이 약간 이렇게 됐는데 아무튼 이 상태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음, 지금 더 만들고 싶긴 한데 아무튼 그냥 어차피 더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더 만들게요. 음, 무슨 색깔로 할까요? 이번에 큰 거 만들어 볼게요. 약간 음, 약간 저는 녹차를 좋아해가지고 녹차 색깔로 할게요. 약간 많이 할게요. 녹색을 별로 안 써가지고 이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화가. 이거를 녹차처럼, 진짜 녹차처럼 계속 계속 해줍니다. 약간 연하게 됐네요. 얘가. 자, 이거를 계속 계속 섞어주시면 녹차 색깔이 약간 되거든요. 자, 이거를 하얀색이 없도록 섞어주세요. 너 뭐하니? 야, 너 뭐해? 없는 척하고 있어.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드신 다음에 또 똑같이 눌러주세요. 좀 큰 거 만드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계속 계속 파주시면 됩니다. 이걸 계속 계속 만드시고 싶다면 천사점토가 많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
음, 약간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재정리해주시고. 자, 그래. 아이스크림 위에 있잖아요. 거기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고요. 녹차 아이스크림이 육 분이니까 한 개 더 만들어도 되겠네요. 큰 거, 작은 거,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되겠네요. 다시 큰 거를 만들어야겠죠? 왜냐면 제가 그 완성된 거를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 그것도 같이 합쳐서. 이번엔 초콜릿을 한번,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진하게 할 거니까 고동 색깔로. 미술 시간 같아요. 물감을 쓰니까. 자, 이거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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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줍니다. 일시정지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진짜. 이거를 계속 계속 섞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다 비치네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초콜릿을 만들어 주셨으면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 이건 약간 중간 것 같아요, 중간. 어차피 막 눌러도 돼요. 어차피 팔 거예요. 어, 이거 보세요. 신기하죠? 그냥 튀어나오게 이렇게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정리정돈 하시면 돼요. 그냥 못생겼으면 이거를 약간 이렇게 파주면서, 자, 이렇게 하면 약간 중간 아이스크림 토핑 같네요. 자, 이, 이건 커피 같기도 하고 초콜릿 같기도 해요. 원래는 초콜릿인데 색깔이 완전 커피처럼 나와요. 자, 아무튼 이 상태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한번 예쁘게 올려볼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오. 자, 이거 예쁘게 됐죠? 그럼, 오! 그럼 이 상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